비타민 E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? 대부분 아몬드 떠올리실 거예요. 하루에 아몬드 한 줌만 먹어도 항산화 비타민 챙길 수 있다고 많이들 이야기하죠. 그런데 사실 아몬드보다 비타민 E가 더 많은 견과류가 있습니다. 오늘 그 의외의 견과류를 알려드릴게요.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 비타민입니다. 세포 노화를 늦추고 혈관을 건강하게 유지해주죠. 또 피부 건강에도 좋아서 동안 비타민이라고 불립니다. 부족하면 피부가 거칠어지고 면역력도 떨어질 수 있어요. 아몬드 28g 기준 비타민 E는 약 7.3mg입니다. 성인 하루 권장량의 약 50%를 충족시킬 수 있어요. 충분히 훌륭한 비타민 E 공급원이죠. 그런데 여기서 반전. 아몬드보다 더 많이 들어있는 견과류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해바라기씨. 28g 기준 비타민 E가 약 7.4mg 들어있어 아몬드보다 살짝 많습니다. 샐러드 토핑이나 요거트에 넣어 먹기 좋아요. 두 번째, 헤이즐넛. 28g 기준 비타민 E가 약 4.3mg. 아몬드보단 적지만 지방산 균형이 좋아 심장 건강에 좋습니다. 특히 디저트나 초콜릿과 함께 즐기기 좋죠. 세 번째, 피스타치오. 28g 기준 비타민 E가 약 2.4mg. 아몬드보단 조금 적지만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들어있어 눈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. 작은 팁 하나 드릴게요. 해바라기 씨는 가능하면 볶지 않고 생으로 먹는 게 비타민 E 손실이 가장 적습니다. 그냥 샐러드에 뿌려 먹거나 요거트 위에 올려도 맛있어요. 정리해 볼게요. 아몬드도 좋지만 해바라기씨, 헤이즐넛, 피스타치오도 비타민 E 공급원으로 훌륭합니다. 비타민 E는 꾸준히 챙길수록 혈관과 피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. 오늘부터 견과류를 다양하게 챙겨보세요. 더 알찬 건강정보 구독하고 매일 받아가세요.